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린이 시절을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자, 어제도 이렇게 이십삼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이런 마스크 네트워크 수익 내는데 얼마나 걸렸죠? 딱 하루 걸렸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정확히 육천육백 원에서 육천육백오십 원 이 구간을 제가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비유제이라는 고래 집단을 통해 반등 시그널을 입수했고요. 바로 어제 제 영상 보고 들어오신 이 카톡방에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이십사 퍼센트 하루 만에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정보만 있으면 수익 내는 거 얼마나 걸리죠? 딱 하루면 충분합니다. 이게 어제만 해당하는 일일까요? 지금 보시면 이틀 전인 이 삼월 이십이일에 누사이퍼 또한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는데요. 제가 매수 타점 삼월 이십일일 정확히 오전 열한 시 육 분에 이백삼십오 원에서 이백사십 원에 진입하세요. 제가 지난 누사이퍼 영상에서 이 차 상장 폐지빔, 제가 이런 표현은 진짜 잘 안 쓰는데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 지점 공유를 해드렸고 반나절 만에 삼십육 퍼센트 수익, 삼십삼 퍼센트 수익 이렇게 수익 보신 겁니다. 지금 매일 이렇게 히든 정보주 단타로 최소 이십 퍼센트, 좋은 날에는 오십 퍼센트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당장 누사이퍼 사월 이일 상장 폐지 전까지 아직 슈팅이 남아있다는 이 정보가 있으니 놓치면 안 되는 좋은 기회 함께 하시면 이 카톡방에 계시는 이분들과 같이 수익 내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에 계신 분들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영상 보고 진입했는데 이 차 빔 나와서 놀랬어요. 감사합니다. 이 뽀구라 밥먹자님 그냥 영상 보고 입장하셔가지고 누사이퍼 매수하셔서 그냥 반나절 만에 이십오만 원 수익 삼십삼 퍼센트 편하게 수익 보고 가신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입장하셔서 그냥 매수만 하시면 편하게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 남은 이 슈팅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오늘 마스트 네트워크를 마지막으로 지금 에스이씨가 증권성으로 칼춤추는 지금 시황에서 많은 종목 보유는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저 또한 모든 종목 다 수익 실현하고 환금화 했습니다. 이 비유제이라는 고래 집단에게 입수한 정보를 통해서 중장기로 가져갈 이 매집주, 빠르면 내일, 늦어도 모레부터 매집을 시작할 건데요. 오늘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고 카톡방 입장하셔서 같이 매집 시작하시면은 정말 무릎부터 발바닥부터 함께 하실 수 있으니 편한 마음으로 큰 수익 내실 수 있는 정말 자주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급등하는 종목 윗꼬리에 매수하셔가지고 이 평단가에서 마음고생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발바닥 무릎부터 매집해서 큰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카톡방 입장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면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트론 창시자 저스틴 선 해외 공식 트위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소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하락 이후 재차 상승이 나와준 이 트론인데요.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에스이씨가 고소했음에도 트론은 하락 이후에 바로 방어한 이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는 거 구 분 전, 두 시간 전 이렇게 정말 빠르게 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면서 상황 변동되는 거 바로바로 전달해 드리니까요. 지금 보고 계시는 내용에는 저스틴 선이 이 에스이씨가 트론을 표적으로 삼은 이유는 그저 암호화폐 시장에서 유명한 사람을 건들고 싶어한 것 같다. SEC 소송은 가치가 없다 라며 탈중앙화를 위한 사업에 집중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트론의 저스틴 선은 미국이 무섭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든든한 중국이 받쳐주고 있고, 앞선 보이저 판결이 이 SEC 소송에 대해서 그리고 고소에 대해서 선례가 생겼기 때문인데요. 이 리플은 선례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박혀버리고 중국이라는 뒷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중장기로 매집을 시작한다고 말씀드린 종목들도 이 중국과 굉장히 연관이 깊은데요. 중국계 코인 제가 전문가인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부분 모르시고 근거, 왜 중국이 지금 중요한가 근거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가 아닌 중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현재 미국과 중국의 대치 상황, 그리고 세계 경제 흘러가는 흐름, 그리고 이 중국과 관련된 종목 명단, 매수 근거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은 이 암호화폐, crypto 자체를 지금 적대적인 스탠스로 만들었고요. 중국은 일월에 국가급 거래소를 오픈하면서 또 형법상 재산으로 보호받아야 된다고 법적으로도 이제 개방을 하면서 우호적인 스탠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트론이 바로 상승할 수 있었던 이 이유, 보이저 자산 인수 승인을 SEC 이의를 기각하면서 이미 판결을 내렸습니다. 리플보다 빠른 판결이 나온 건데요. 이 판결에 따라서 트론 그리고 리플이 영향을 받았고, 트론은 하락 방어를, 리플은 승소 기대감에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시진핑은 지금 만장일치 삼 연임으로 홍콩을 테스트해보고 본격적으로 본토를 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십칠 년도 상승장 맛 보셨나요? 제가 거기서 엄청 시드를 많이 불렸었는데 중국이 주도를 할 때는 망설임이 없습니다. 일단 올리고 보자. 하지만 본인들의 종목을 제가 그래서 추려놓은 이 시진핑과 직접적인 비즈니스를 하는 프로젝트들, 시진핑이 미는 기업들과 비즈니스를 하는 이 종목들 열일곱 개 명단 준비해놨으니까요. 이거 같이 중장기 매집하실 분들, 매수 시기가 궁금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중장기 매집을 같이 진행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이 여섯 개의 이더리움 알트코인, 중국 뒷배가 아닌 이 에스이씨가 찔러보는 이 여섯 개의 알트코인만큼은 정말 위험하니까요. 꼭 대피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 포트폴리오에 이 여섯 개의 명단 알트코인이 있으면은 이건 정말 위험하니까 문자 보내셔서 이 명단 공유 받으시고 포트폴리오 점검 한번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렇게 백 퍼센트 현금화를 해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이유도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셔서 카톡방 오셔가지고 질문해 주시면은 다 세세하게 근거를 바탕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